태풍이나 폭설과 같은 천재지변에 의한 농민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도입된 것이 농작물 재해보험인데요. 시행 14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보험에 가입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농민들이 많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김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닐하우스 곳곳이 찢기고 뼈대도 휘어졌습니다. 갑작스런 강풍에 비닐하우스 60여 개가 훼손됐습니다. 5천만 원에 이르는 피해는 고스란히 농민의 몫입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하려면 내재해형 비닐하우스를 갖춰야 하지만 가격이 비싸 일반 하우스를 이용하다 보니 보험에 가입하지 못했던 겁니다.
자재비도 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해마다 우리가 설치하고 재가설하고 또 철거를 해야 되니까 내재형 하우스보다는 좀 더 우리가 간소하게 짓다 보니까.
내재해형 비닐하우스는 일반 비닐하우스보다 철골 사이의 간격이 30cm가량 더 좁고 비닐의 두께도 0.03mm 정도가 두껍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닐하우스 한 동을 짓는데 200만 원이 더 들어 설치를 꺼리고 있는 상황. 게다가 내재해형 비닐하우스는 수박, 멜론과 같은 고온성 작물의 생장에 불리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때문에 올 상반기 시설작물의 재해보험 가입률은 1.3%에 불과합니다.
농가의 경제적인 부담도 있지만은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 가지고 그 온도가 빨리 올라가질 않습니다. 내재형 하우스를 좀 크게 지었을 때.
정부는 무분별한 보상을 막고 피해를 정확히 계산하려면 내재해형 비닐하우스 규격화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KBS 뉴스 김준원입니다.